벤츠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벤츠 할인율이 좋아졌습니다. 이십사 년식에서 이십오 년식 재고들까지 할인이 좋아졌는데요. 덕분에 이십사 년 재고가 없어서 기회를 놓치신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딜러사별로 할인이 조금씩 다른 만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으시려면 꼼꼼한 비교가 필요하신데요. 오늘 그 부분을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할인 금액에 정말 많이 영향 끼치는 요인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진만 없어도 최소 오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기본 조건이며 추가 할인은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전기차들이 프로모션이 매우 좋습니다. 이큐에이, 이큐비는 이미 재고 구하기가 어려워졌고 이큐이, 이큐에스 아직 재고 여유 있습니다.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추가 할인도 매우 좋습니다. 벤츠는 현재 대부분 이십오 년식으로 변경되었고 남아있는 이십사 년식 재고차들은 공식 조건 외에 비공식 추가 할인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이 이백이십오 년식 재고가 워낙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대란급 할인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남은 이십사 년식 E클래스는 이사오공, 이이공 딜러사별로 일부 나와 있습니다. E클래스 장기 렌트 구매 시 할인 금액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며 warranty 플러스 베이직 보증 연장 가능하시고요. 고정가 적용 가능해서 반납 상품 원하시는 분들 유리합니다. S클래스 풀 체인지 예정이기 때문에 마이바흐와 함께 높은 할인과 초저금리로 진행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라인은 지엘이 오십삼, 지엘씨 사십삼, 에스엘 육십삼, 이십사 년식 재고들 할인 좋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